육십오 년 만에 찾은 형님, 회사 대표 결혼식에서 만난 기적. 한국전쟁 직후 생이별한 형을 육십오 년 만에 찾아준 딸의 기적 같은 실화가 있습니다. 정말 눈물 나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. 지연의 아버지 민호는 십오 세에 형 정호와 헤어진 채 혼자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.
형을 찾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몰라. 이제 포기할 때가 온 것 같아.
민호는 매년 사월 십칠 일 형의 생일마다 혼자 눈물을 흘리며 그리움을 달랬습니다.
아빠, 저 한국에 가보려고 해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싶어요.
지연은 부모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. 한국에서 지연은 작은 벤처기업에 취직했고 대표는 그녀를 가족처럼 돌봐주었습니다. 그러던 중 대표의 결혼식 날이 다가왔습니다. 결혼식장에서 지현은 대표의 어머니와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대표 어머니의 얼굴이 아버지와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.
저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내 이름 박정호라고 해요. 왜 물어보나요?
혹시 박민호 씨를 아세요? 제 아버진데요?
지금 뭐라고 했나요? 박민호라고요? 그게 우리 동생 이름인데.
지현은 즉시 아버지께 영상통화를 걸어 육십오 년 만에 형제 재회를 성사시켰습니다. 지금 두 형제는 한국에서 함께 살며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고 있습니다. 감동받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